네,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영상 끝까지 봐주셔야 됩니다. 오늘 소개하는 이 종목 6월에 미친듯이 폭등했던 이유부터 앞으로 2분기, 3분기 실적 전망 그리고 숨겨진 호재까지 모두 풀어드릴 텐데요. 특히 제가 직접 분석한 데이터로 지금 구간에서 절대 놓치면 안 되는 이유까지 말씀드릴 겁니다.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단순 뉴스가 아니라 실제로 주가 움직임에 영향을 줄 수 있는 핵심 포인트들이 있는데 그 포인트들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자, 먼저 호재 먼저 알아보겠습니다. 이번에 한미협정 이후에 국방비가 15%나 증액이 됐습니다. 게다가 서해안에 패트리엇 방공기지를 두 곳이나 새로 확정했어요. 그 말은 방공 레이더나 피아 식별 장비 수요가 확 늘어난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빅텍은 전자전 장비, 피아 식별 장치 쪽에서 전문 기업이니까 이 정책에서 직접 수혜를 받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 직접적으로 수혜 또한 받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군수품의 국산화율 효율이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 국산화율이 계속 올라가고 있는데 미국산 장비를 우리가 사오더라도 일부 부품이나 장비는 국내에서 만들어서 넣어야 되거든요. 빅텍이 만드는 장비들은 대부분 국내 개발 생산 비중이 높은 편이라서 해외 의존도가 적습니다. 그리고 정부의 방산 예산 확대나 국산화 정책이 강화됐을 때 그래서 수혜를 받을 가능성이 높다. 게다가 최근에는 동남아, 중동 쪽에서도 방산 장비 수출 문의가 늘고 있다는 얘기들이 계속 들려오는데요. 특히 카타르, 터키 정상과의 대화에서 방산 협력 등이 언급되었고 한국산 방공미사일 시스템이 아랍이나 사우디, 이라크 등에 수출되는 등 중동 지역에서 방산 수요 확대가 현실화가 되고 있습니다. 실제 중동에서 수출 수요가 방산 시장의 트렌드로 자리 잡고 있기 때문에 주가 전망에도 앞으로 굉장히 긍정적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그리고 최근 6월에 이게 주가가 왜 이렇게 가파르게 올랐냐. 대략적으로 보면 약 40% 정도 올라줬는데 한미 국방협력 확대 뉴스가 나오고 또 군수예산 15% 증액 보도가 터졌죠, 이때쯤. 그리고 패트리엇 방공망 강화 얘기까지 나오니까 시장에서는 아, 이거 빅텍이 수혜 보겠네 하면서 매수세가 이렇게 몰렸던 겁니다. 거기에 외국인하고 기관이 같이 들어오면서 거래대금이 폭발해버렸죠. 지금 현재 빅텍의 체결 강도를 한번 보시면 체결 강도가 지금 평균적으로 60 정도 최근 3일 정도 잡아주고 5일 정도 60 정도 잡아주는데 지금 당장은 큰 매수세가 들어오는 흐름이 아니고 횡보나 단기 조정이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근데 다만 8월 1일에 한미 관세 협상 시에 추가 뉴스가 뜨면 체결 강도가 하루아침에 이런 식으로 급등하기도 합니다. 이럴 대개 확률이 높다는 이유는 제가 좀만 영상 더 시청해 주시면 이따가 설명해 드릴 겁니다. 네, 그리고 지금 2분기는 25년 2분기는 전년 대비 매출이 한 18% 정도 늘 걸로 보고요. 영업이익은 약 15% 정도 증가할 것이라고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3분기 신규 수주들이 반영이 되면 매출이 20% 이상 늘 가능성도 있습니다. 특히 하반기부터 정부 예산이 적극적으로 집행되는 시기이기 때문에 대규모 수주가 현실화될 수 있습니다. 자, 정리를 하자면 빅텍은 올해 방산 모멘텀의 가장 앞단에 있는 종목이 되겠습니다. 하지만 value가 조금 비싼 편이니까 무작정 몰빵하기보다는 분할 매수를 통해서 목표가를 정해놓고 들어가는 게 좋은데요. 제가 목표가는 영상 후반에 좀 더 설명해 드릴 예정이고, 지금부터 빅텍의 이 차트를 가지고 앞으로 목표가와 지지라인 그리고 상승과 하락 가능성까지 짚어드릴 테니까 단순히 차트만 보여드리는 게 아니고 과거 데이터와 학술 연구 자료 기반으로 목표가를 제가 산출해 드릴 거기 때문에 여러분이 직접 종목을 분석할 때도 그대로 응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최근 주가를 보시게 되면 최근 주가가 약 4,100원 정도에서 머물러 있는데요. 이 4,000원, 4,100원 부근이 강한 지지 라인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거의 반년 동안 계속해서 강한 지지 라인을 보여주고 있는데 최근에는 고점에서 이렇게 고점을 찍고 거래량이 줄면서 지금 하방이 막혀버렸습니다. 그래서 긍정적으로 보면 앞으로 더 올라갈 확률이 거래량만 받쳐준다면 되게 높아진다 라는 뜻이 되고, 조금 주의하셔야 할 점은 차트 편상 지지 라인이 만약에 무너지는 경우에는 하락 모멘텀이 강화되는 경향이 있는데, 논문 연구 결과에서도 지지선 붕괴 시 이런 지지선이 붕괴됐을 경우에 약 14% 정도 추가 하락이 관찰됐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이 라인 탈출하는지 주의 깊게 살펴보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제가 생각하는 목표가를 말씀을 드릴 텐데, 지금 이 빅텍의 목표가 약 5,000원 정도 부근을 잡아주는 게 타당합니다. 지금 주가에서 약 20% 이상 띄워주는 그 구간인데, 왜냐하면 6월 16일에 고점을 이렇게 기록을 하고 강력한 레퍼런스 구간이 형성이 되게 됩니다. 그리고 7월 초에도 다시 한번 5,500원을 기록을 해주죠. 지금 이 거래량 차트에서도 보듯이 5,000원 돌파 이후에 쌓인 매물이 상당히 많을 것으로 예상이 되기 때문에 거래량이 한 번만 붙어도 급등 가능성이 높습니다. 학술적으로 최근 고점 대비 10에서 15% 아래 구간을 점쳤을 때 그 구간을 목표가로 예측을 했을 때 도달 확률이 상당히 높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자, 거래량의 패턴을 보시면 거래량이 쭉 횡보하다가 6월 급등 구간에서 거래량이 폭발을 했고, 이후에 거래량이 감소하는 전형적인 건강한 눌림목 구간입니다. 건강한 눌림목 패턴을 보이고 있는데 RSI가 40 구간에서 3, 40 구간에서 반등을 하려는 흐름을 다시 한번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구간은 매수세가 유입되는 확률이 굉장히 높은 구간입니다. 네, 조금 어느 정도 횡보를 거쳐주다가 매수세가 유입되면서 주가가 오를 확률이 굉장히 높은 구간이다.
현재는 RSI 지표 또한 저평가를 지금 보여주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빅텍 좋게 보는 이유, 방산업종 그 모멘텀 그거 절대, 절대 무시 못합니다. 한미 방위비 증액이나 국방비 증액 정책, 중동 수출 등 업종 전반에 긍정적인 뉴스 플로우가 여전히 살아있다. 지금 차트 흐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빅텍은 기본적으로 뉴스 민감주이자 테마주입니다. 그래서 매매할 때 단순히 차트 패턴뿐만 아니라 최근 안보 뉴스 흐름과 거래량 급증 여부를 반드시 이렇게 체크를 해 주셔야 되는데요. 여러분, 오늘은 빅텍이 어떤 뉴스 주가에서 반응해서 춤을 추는지 직접 데이터 기반으로 한번 보여드릴 텐데, 이거 들으시면 앞으로 어떤 방산 테마가 터질 때 빅텍이 먼저 움직일 수 있는지, 왜 빅텍이 이렇게 주가에 뉴스가 급격한 영향을 끼치게 되는지 확실히 이해하실 수 있습니다. 자, 빅텍 24년도 차트인데 24년도 1월을 한번 보시면 이때 북한 도발 리스크가 터지면서 주가가 하루에 5% 7%씩 계속 급등하면서 최고가 찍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면서 방산 테마주 전체가 함께 달려줍니다. 그리고 24년도 5월, 6월쯤에는 해군 군수사의 정비계약 공시가 뜨고 나서 추가 상승 흐름이 이렇게 나와줬습니다. 그리고 25년 6월에 방위산업 강세 테마로 인해서 이렇게 거래량이 급증하면서 상승을 하게 되는데, 이번에 내부자에 의하면 긴급 정보가 나왔는데 이게 8월 1일 한미 관세 협상 진행을 할 당시에 미국이 한국의 방위비를 더 부담하라고 요구할 가능성이 되게 커지고 있습니다. 로이터 보도에 따르면 트럼프 대통령은 주한미군 유지비를 한국 GDP 대비 2.3에서 최대 5% 정도 이렇게 2배 정도 늘려야 한다고 공식적으로 요구를 했다고 하고, 미국은 이 방위비 부담 확대를 협상 카드로 활용해서 무역, 투자, 관세 협상에서 한국의 양보를 이끌어내려고 그런 전략을 세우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지금 이 협상의 데드라인이 바로 25년 8월 1일, 이제 내일 모레가 되는 그 선입니다. 자, 이렇게 과거 데이터도 한번 봐보고 뉴스 수급까지, 뉴스 플로우까지 한번 조합을 해보면서 최근 이제 앞으로 주가가 어떻게 될지, 빅텍 주가 어떻게 될지 예측을 해봤는데, 5,000원 라인은 다시 한번 뚫어주는 게 무난하다고 봐야 되겠죠. 제가 설명드린 목표가 이 부분 꼭 한번 예의 깊게 봐주시고 지지선 또한 잘 지켜지는지 한번 유심히 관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영상에서 과거 데이터를 backtest한 결과와 논문에서 검증된 그런 전략들을 제가 같이 결합해서 소개를 해드렸는데, 이런 분석 계속 받아보고 싶으시면 지금 바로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댓글에 여러분의 생각도 한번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의 반응이 있어야 제가 더 좋은 데이터를 찾아서 무료로 이렇게 공유를 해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 차트들을 보시면 이렇게 정확하게 매수 시그널이 포착되는 그런 모습을 보실 수 있는데요. 이런 매수 시그널이 포착됐을 때마다 이렇게 상승을 소폭 상승 이런 식으로 큰 상승 한번 이렇게 그려주고 또 큰 상승을 맞이해주는 이런 모습을 보실 수 있는데요. 차트상에 매수 화살표 신호가 나온 자리들이 있습니다. 이 자리가 제가 사용하는 복합 신호 알고리즘이 잡아낸 건데요. 이 알고리즘은 여러 기술적인 조건, 수급 분포, 호재 뉴스 등을 토대로 다양한 요소들을 조합을 해서 자동으로 판단하는 제가 만든 시스템 도구입니다. 자세히 보시면 화살표가 나왔던 자리마다 이렇게 대부분 10영업일 이내에 상승이 나와줍니다. 물론 이게 100%는 아니지만 굉장히 높은 확률을 보여주는 편입니다. 지금 지난 차트에서도 보셔도 100%까지는 아니지만 이렇게 큰 상승을 무난하게 계속해서 보여주는 흐름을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더 중요한 거는 지금 분봉으로 차트를 바꿨는데 분봉으로 차트를 바꾼다고 하더라도 이렇게 상승 흐름을 직전에 예측을 해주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이 말은 뭐냐? 단기 매매는 스윙이든 어디든 활용 가능한 수준의 퀄리티다. 이 매수 신호가. 평소에 제 방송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는 수많은 차트 데이터를 둘러보고 뉴스를 살펴보고 여러 지표들을 조합해서 매수 신호를 포착합니다. 그리고 주식 차트와 뉴스 속에서 이렇게 인생을 살고 있는 사람인데요. 여기서 집중하셔야 되는 게 있습니다. 제가 이번에 어떤 이벤트를 준비했는데 앞으로 이 종목에 이런 매수 신호가 뜨는 순간에 제가 실시간으로 문자 알람을 보내드릴 예정인데요. 조건이 있습니다. 지금 제 유튜브를 구독 눌러주시고 제 번호 위 번호로 010-7605-8354로 종목명 플러스 구독이라고 문자를 넣어주세요. 아마 이거 지금 보시는 분들 중에 이런 생각 하실 건데 이건 아니 이걸 왜 공짜로 주냐 그러실 수 있습니다. 요즘 세상엔 뭐든 공짜면 의심부터 하게 되죠. 근데 제가 솔직히 말씀드리면 유튜브 구독자 10만을 한번 남겨보고 싶습니다. 실버 버튼을 한번 받아보고 싶어요. 그리고 유명해져서 그 유명세를 토대로 시장에서 이름을 한번 남겨보고 싶은데요. 그리고 요즘 리딩방, 유료방 이런 거 진짜 많죠. 수십만 원, 많게는 몇백만 원까지 받아요. 저는 그런 시장이 너무 싫습니다. 그래서 돈 주고 사야 되는 그 정보 저는 무료로 풀어버린다. 이런 컨셉으로 가고 싶습니다. 말 그대로 이건 제 방식의 작은 반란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시장에서 작은 반란군이 돼서 한번 혁명을 일으켜 보고 싶은 움직임을 제가 보이는 거고요. 저는 투자라는 게 혼자 잘 된다는 것보다 같이 성장을 하는 게 훨씬 재밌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잡아낸 이 매수 타이밍이 실제로 여러분들에게 수익을 안겨드리고 그걸 댓글로 자랑을 해주면 그게 또 제가 이렇게 영상을 찍는데 원동력이 되니깐요. 저는 단기적인 조회수보다 오래가는 장기적인 구독자가 훨씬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이런 신호들을 무료로 드리면서 이런 신호들을 무료로 드리면서 당연히 좋은 결과가 남으면 당연히 우리 구독자분들 저한테 계속 남아주시겠죠. 저는 그러면 안정적으로 시청자층을 확보할 수 있고 구독자도 우상향할 수 있고 여러분은 꾸준히 정보를 받을 수 있으니까 서로 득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건 그냥 윈윈입니다. 윈윈이고 윈윈. 네. 저는 구독자와 함께 성공하는 기쁨을 얻고 싶고 여러분은 돈 주고서라도 듣고 싶은 이런 매수 정보를 무료로 받는 겁니다. 무료로 받으시는 거예요. 단 제가 모든 분들한테 이걸 다 보내드릴 수는 없습니다. 선착순 100명한테만 제가 보내드릴 수가 있는데 이렇게 제한을 둬야지 그게 매수 타이밍을 잡기에도 유리하고 저도 구독자분들 우리 관리하기가 쉽고 또 그렇게 돼야 서로에게 가장 효율적이거든요. 자, 선착순 100명만 무료입니다. 유료 아니고 절대 광고 아니고 유료 리딩방 저는 운영 안 합니다. 실제 제 매수 시그널을 먼저 구독자에게 알려드리는 그런 이벤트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조금만 이익이 나면 못 참는 분들이 있어요. 익절을 못 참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또 한 가지 전략적으로 꼭 알려드릴 부분이 있는데, 저는 매수 이후에 5에서 10% 정도 수익 구간마다 때마다 이렇게 분할 매도를 해라 라고 추천드리고 있는데요. 그리고 다시 한번 이렇게 분할 매수를 들어가 주시는 거예요. 다만 좀 더 크고 확실하게 가져가실 분들은 제가 방송에서 말씀드리는 이런 목표가를 참고해 주셔도 좋은데요. 결국 중요한 건 수익을 안전하게 지키면서도 흐름을 끝까지 가져가는 게 상당히 중요하죠. 손절을 할 때는 명확하게 손절을 해 주셔야 되고요. 22년도에 하버드 비즈니스 리뷰에 실린 연구에 따르면 분할 매도를 한 투자자가 전체 수익률, 안정성, 손실 회피, 장기 생존율 이런 세 가지에서 모두 우위를 가졌다고 분석이 되어 있고, 또 국내 금융연구원 보고서에서도 일정 구간 수익률에서 익절하는 전략이 시장 변동성에 따른 손실을 평균적으로 30% 정도 줄여준다고 하는데, 자, 매수 신호 타점을 이렇게 받으신다면 보수적인 분들은 분할 매도로 이렇게 수익을 창출하시길 추천드립니다. 5에서 10% 정도 수익이 났을 때 분할 매도 수익 창출 추천드리고, 아니면 꾸준히 제 방송을 보시다가 목표가가 수정이 된다, 목표가가 더 상향이 된다 이런데 이렇게 됐을 때 그 부분 참고해서 봐주시면 되고, 이런 매수 신호 수십만 원짜리 리딩방에서도 절대 못 받아요. 저는 이거를 무료로 드리고 있고 단 선착순 100명 한정으로 드리는 겁니다. 왜? 진입 타이밍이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제한을 두고 있는 거고, 제 유튜브를 구독해 주시고요. 영상 위 번호로 종목명과 함께 구독이라고 문자를 남겨주세요. 빅텍 구독 이런 식으로 남겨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원하는 종목이 있으면 꼭 댓글로 한번 남겨주세요. 제가 그 종목도 한번 파고 들어 보겠습니다. 기회는 준비된 사람에게 먼저 간다는데 지금이 바로 그 순간일지도 모릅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빅텍 주주분들 이번에 좀만 더 기다리시면 좋은 호재가 8월 1일에 발생한다고 저는 어느 정도 이렇게 확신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이 방송 만든 거고, 같이 수익 한번 목표가 잘 지켜보고 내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